네, 정규채 선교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아, 한국에 들어오셨는데 이스라엘에서 오랫동안 사역하신 줄 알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선교사로 가시게 된 동기와 그리고 또 특별히 하고 계시는 현지의 사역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스라엘에는 이천십삼 년도 봄에 제가 나이 육십 살 되었을 때, 어, 어떤 후배 선교사의 권면으로 정탐을 가게 됐고요. 한 육 개월가량 정탐하고 하는 동안에, 어, 거기서 사역하는 것이 하나님의, 어, 뜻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이천십사 년도 이월부터, 어, 예루살렘에 있는 University of Holy Land라고 하는 대학교에 학생으로, 어, 가서 공부하면서 이렇게 사역을 시작하게 됐고요. 하나님 은혜로, 어, 한 칠 년 반 만에 이천이십일 년, 어, 칠월 달에 이제 거기서 박사학위를 받았고요. 그래서 안식년으로 이제 한국에 들어와 있는 동안에 하나님 은혜로 이제 선교사 비자, 종교 비자를 받아서 이제 사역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예루살렘에 살고 있을 때는, 어, 예루살렘에 있는 우리 한인 선교사들, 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선교사 협의회 활동을 좀 많이 해, 많이 하면서 유대인들을 좀 섬기는 일, 그리고 베들레헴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가서 아랍인을 섬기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어, 제가 종교 비자를 받고 나서는 이제 주로 아랍인들을 대상으로 사역하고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 내에는 지금 인구가 한 천만 명 정도 되는데, 어, 그 중에 유대인들이 한 칠백오십만 명, 아랍인들이 이백만 명, 또 나머지 뭐 드루즈족이라든지 소수민족이 한 또 한 오십만 명 가까이 있는데, 저는 뭐 아랍인들 중심으로, 어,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 전에는 우리, 어, 선교사 협의회에서, 어, 그 전도팀을 만들어서 이렇게 예루살렘에서 좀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마을이나 도시로 가서 뭐 유대인이나 아랍인들 전도도 하고 했지만, 어, 이제 전쟁 나고 나서는 좀 저는, 어, 그 전도팀에서는 빠지고 주로 아랍인들을 대상으로 섬기고 있는데, 이스라엘 내에 있는 아랍인들은 어, 나사렛이라든지 하이파 이런 몇 개 도시에 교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좀 연약한 교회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 교회들을 지원하는, 방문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지원하는, 이제 금전적으로도 좀 지원하는 그런 어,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 한 이 년 전인가는 이제 제가 어, 베들레헴으로 거주지를 옮겨서 지금은 이제 베들레헴에 있는 어, 아랍인들을 어, 이, 어, 가정교회도 있고 성경공부 그룹, 가정교회로 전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성경공부 그룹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니콜라 장로라는 분이 한 두세 개 하고 있고, 또 우리 드미트리라고 하는 전도사도 한 두세 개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 성경공부를 통해서 어, 제자들을 만들어내고 이렇게 가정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어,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규채 선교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규 선교사님은 아랍과 이스라엘 양쪽에 균형 잡힌 관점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 두 국가 수립 방안에 대해서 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아, 감, 감사합니다. 어, 일단 제가 이제 설명이 들어가기 전에 개념을 한, 분명히 좀 하나 하면 좋겠는데, 우리가 지금 그 땅에는 어, 주로 이제 아랍인과 유대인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인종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유대인과 아랍인이라는 어, 용어를 쓰면 좋겠고요. 국가가 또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라는 말을 쓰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국가 해법하고 관련해서는 이제 이 이스라엘은 한 국가 해법을 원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좀 쉽지는 않은데, 이게 국제적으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유엔에서 어, 천구백칠십오 년일 겁니다. 아마 그때 피엘오라고 하는 이제 전 세계에 흩어진 팔레스타인이라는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아랍인들을 어, 법적으로 대표할 수 있는 그 단체를 어, 인정을 해줬습니다. 유엔에서. 그렇지만 이거는 이제 어디까지나 단체이고 자치 정부나 국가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유엔에서 준회원권을 가지고 발언을 할 수 있는 투표권은 없지만 그런 준회원 자격을 줬는데, 이제 그때 이후로 이 단체가 국제적으로 좀 더 관심을 갖게 되면서 이스라엘도 이 단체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 가장 이제 그, 어, 중요한 발전은 뭐냐면 천구백구십삼 년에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미국의 중재로 이제 아랍 대표와 이스라엘 어, 측 대표가, 피엘오 대표와 이스라엘 대표가 모여가지고 몇 가지 중요한 협의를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 이 웨스트 뱅크 쪽에는 어, 서안지구에 A, B, C 삼 개 지역으로 나눠가지고 A 지역은 아, 아랍 사람들에게 자치권을 주는 것으로, 오 년 후에는 그리고 국가를 만들어주는 것으로 했고, B 지역은 서로 공동관리하고 C 지역은 여전히 이스라엘이 관리하면서 유대인들이 거기에서 정착촌을 만들어서 살 수 있도록 그런 합의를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어, 노벨 평화상도 어, 받았고 그랬는데, 이것이 사실 현실적으로는 국제법적으로 좋은 아니에요. 이게 사실 두 국가 해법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두 국가 해법이 해결되지 못하고 지금까지 이제 내려오고는 있는데, 여전히 어, 전 세계적으로는 어, 두 국가 해법이 가장 어, 현실적인 해법이라고 보여져요. 가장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의 어, 입장, 특히 극우파들의 입장은 특별히 이 웨스트뱅크 중에서 이 족장들이 다녔던 어, 도시들, 위로부터 말하면 세겜, 다음에 실로, 베델, 어, 예루살렘, 다음에 헤브론, 이런 도시들을 도저히 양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두 국가 해법보다는 한 국가 내에 이제 자치권을 확대하는 쪽으로 그런 해법을 이제 이스라엘 쪽에서는 이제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것은 또 아, 팔레스타인 내에서는 민족주의가 강한 사람들은 이 어, 두 국가 해법을 어, 여전히 주장을 하고 있, 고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 두 국가가 되면은 어, 아랍인들에게 있어서는 명분은 좋고 어떤 독립국가의 시민이라고 하는 그런 명분상의 어떤 어, 자긍심은 있을지 모르지만 과연 경제적으로 실익이 있겠는가? 왜냐하면 지금 웨스트뱅크에는 공항도 없고 뭐 저기 제대로 된 어떤 수도시설 인프라가 너무 없어요. 어 그래서 항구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독립을 했다 그랬을 때 지금은 그래도 이스라엘이 많이 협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독립을 했을 때 과연 그들의 국민 소득이 올라가고 경제 수준이 향상될 것이냐에 대해서는 의문이 많아요. 그래서 특히 젊은 층에서는 겉으로는 이 말을 함부로 못하지만 속으로는 야, 그냥 한국가가 좋겠다. 우리에게 상당한 자치권만 더 주어진다면 그렇게 바라고 있는 어, 젊은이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네, 그 지금 정 선교사님 말씀하신 어, 두국가 해법 가운데 어, 그 아랍 사람들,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자치권을 확대해 주, 주면서 어, 이 국가는 이스라엘 한 국가로 어, 존재하는 것이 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선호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도 어, 그것이 타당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천구백 년 동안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로 어, 살아가는 동안 그 땅에 들어와 있던 사람들은 요르단 사람, 이집트 사람, 뭐 레바논, 시리아 사람, 여러 아랍인들이 들어와 있었는데 그들은 팔레스타인이라는 민족이 아니었어요. 민족이 아니었고 여러 아랍인들이 들어와 있어서 살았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과 거의 동급으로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한테 그 국가의 지위를 주는 것이 타당하느냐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 그 이스라엘에서 선호하는 방식대로 자치권을 충분히 더 확보해주고 어, 이스라엘 한 국가로 그 존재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겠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정, 정 선교사님은 어쨌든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그 예루살렘으로 가셨고요. 그리고 양쪽을 다 품고 지금까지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특별히 왜 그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이스라엘을 품고 사랑해야 하는지 좀 성경에 근거해서 간단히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예, 좋고 좋은 질문이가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근본적으로 이제 이것은 어, 교회와 이스라엘의 관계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 이방인들은 이제 믿는 자들, 어, 이방 교회가 이스라엘, 성서의 이스라엘을 대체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성서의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명히 여러 가지 약속을 하셨지만은 그들은 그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을 어, 불순종함으로 파기하고 심판을 받아서 사라져버렸고, 우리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어, 교회가 주로 이방인들로 구성된, 구십구 퍼센트 이상 이방인들로 구성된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해서 우리 교회가 참 이스라엘이요, 신령한 이스라엘이요, 영적인 이스라엘이요, 이면적 이스라엘이요, 이런 표현을 어, 쓰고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어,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보면 문제가 있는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그것이 어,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다시 독립하기 이전에는 어느 정도 뭐, 어, 어, 수긍이 가는 수도 있어요. 어, 왜냐하면 이스라엘이라는 독립국가의 실체가 없, 없었으니까 전 세계적으로 흩어진 민족, 유대인들만 있을 뿐이지 어느 어, 영토를 가지고 있고 거기서 어떤 주권을 가지고 있는 독립국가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교회가 성서 이스라엘을 대체한 참 이스라엘이다, 진정한 이스라엘이다, 뭐 영적 이스라엘 이렇게 표현을 써왔는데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게, 왜냐하면 어느 조직이든지 교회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뭐든지 항상 외면적인 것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핵심적인 것이 있거든요. 교회도 전 세계에 참 교회만 있고 참 신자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스라엘도 그래요. 어, 이 표면적 이스라엘 안에 이면적 이스라엘이 있는 거지, 이면적 이스라엘이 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가 이면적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도 큰 교회 안에 이면, 뭐 이렇게 내, 뭐 이렇게 표면적 이스라엘, 교회 안에 이면적 참, 참 교회가 있는 것처럼 이제 어, 이스라엘도 그렇거든요. 표면적 이스라엘이 있고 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안에 있는 거예요. 이 참 이스라엘이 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존재론적으로 이스라엘과 교회는 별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그들 특히 조상들에게 하신 여러 가지 언약들이 있죠. 아브라함이라든지 뭐 대표적으로 뭐 이삭과 야곱과 뭐 모세와 다윗과 솔로몬에게 쭉 하신 약속들이 있는데, 이런 언약이라 그러죠. 언약 속에 약속도 있지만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맺은 대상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들이에요. 그것에 대한 혜택을 나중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어요. 교회가 이방인으로 된 교회. 지금은 이 교회 안에 이제 유대인들도 또 들어와 있죠. Messianic Jew라고 그러는데, 교회는 하나님과 원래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맺은 언약의 당사자가 아니에요. 이 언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가 그게 동참하는 동참자예요. 에베소서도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바가 됐지 당사자는 절대로 아니에요. 당사자는 어디까지나 이스라엘은 나의 장자다, 내 백성이라고 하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에 있는 거고, 이 약속은 영원히 불변하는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구구절절에 여러 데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로마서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사는, 그 언약은 결코 취소할 수 없는 거거든요. 취소할 수 없다는 말은 철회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스라엘의 전 세계 중요성을 인정해야 돼요. 이스라엘은 지금 있는 전 세계 이백 개 국가 중에서 단지 하나의 국가가 아니에요. 비록 면적으로는 전 세계에 뭐 천분의 일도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인구수로도 전 세계 팔십억에 지금 천육백만 명이니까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우리의 눈이 몸에서 중요하듯이 이스라엘은 우리 몸의 눈 이상이에요. 이 말하자면 어떤 것의 중심이에요. 그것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 이방인 기독교인들은 그걸 인정하기 싫어해요. 그것은 굉장히 오류예요. 어, 그러나 우리 성경을 읽는 그대로 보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약속은 여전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대부분 그들의 긴 역사 동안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순종을 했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은 이 언약은 일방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불순종해서 그에 대한 심판은 받지만 끝난 것이 아니고 반드시 끝날에 회복시키신다. 그것도 고토로 데리고 와서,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스라엘의 중요성을 알고 이스라엘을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고 감사하고 지원할 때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더 큰 복을 주신다고 그렇게 로마서에 보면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
네,
<laughs>
네, 귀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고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어, 이것은 어, 이방인이라도 예수님을 믿으면 유대인이 된다라는 뜻이 아니고 어, 진, 진정한 유대인은 예수 믿는 유대인이 그게 참된 유대인이다. 이러한 말씀인데 지금 선교사님 말씀하신 대로 어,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 말씀을 좀 오해하고 곡해해서 그 대체 신학의 근거로 어, 귀한 말씀을 그 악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멘. 아멘. 예.
말씀 감사하고요. 어, 우리 선교사님은 그 언제까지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실 계획이십니까? 지금 연세가 그 아직 많이 젊으시죠? <laughs>
<laughs> 칠 학년 이반입니다. 어, 아마 한 삼 년 정도는 생각하고 있고 하나님 인도하시면 뭐 더 할 수도 있는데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도 비슷하지만 특별히 세 가지가 갖춰질 때 하나님이 사역을 계속해라고 하는 사인일 수가 있는데, 첫째는 이건 제일 중요한 게 비자인 것 같아요. 뭐 학생 비자로는 한계가 있어요. 선교사 비자는 종교 비자, 에이 쓰리 비자를 받아야 되는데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신규 비자는 거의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감사하게 이제 비자를 삼 년 전에 받았고 매년 갱신만 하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아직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비자 문제는 아직 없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후원금이 있어야죠. 선교는 돈으로는 하는, 돈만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또 돈 없이는 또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적절한 후원, 풍성한 후원금 있어야 되고, 어, 다음에 세 번째로는 좋은 통역자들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혼자는 못하죠. 어, 그래서 많은 통역자들인데, 지금 저는 현재 모퉁이들 선교회라고 하는 좋은 선교단체의 회원으로서 모퉁이들 선교회와 어, 동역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는 또 아마 건강히 해야 되겠죠, 그죠? 예, 우리 연약한 가운데서도 뭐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사역이 있겠지만, 어, 건강해야 되는데, 하나님 은혜로 아주 제가 건강합니다. 아, 그래서 <laughs> 뭐 하나님 인도하신 데까지 하되 최소한 한 이, 삼 년은 할 수 있지 않을까. 많으면 팔십오 세까지 우리 <laughs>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 칠 학년 이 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칠십이 세시군요. 요즘에는 칠 호선 이 번 출구라고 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그래도 열정을 갖고 이렇게 이스라엘 그 사역에 헌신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그 도전이 되고요. 그 이제 우리 한국에서 이스라엘을 방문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뭐 일단 전쟁이 어, 끝났다고 합니다만 가도 지금 아, 안전할 것인지 좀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을 방문하는 우리 한국인들, 그 우리 선교사님이 도움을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 문제에 대해서도 좀 잠깐 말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요. 어, 현재 있는 선교사 입장에서는, 어, 한 네 명이 한 조를 이루어서 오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명 아니면 여섯 명이. 어, 왜냐면 이제 차량을 렌트를 해야 되고 숙소 문제 때문에 엔분의 일을 하면은 그나마, 어, 비용이 조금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워낙 이스라엘이 물가가 비싸요. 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한 네 명 내지 여섯 명이 팀을 해서 한 최소한 열흘 정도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오박 육일 정도는 너무 적고요. 뭐, 많으면 뭐, 열흘에서 한 보름 정도 오시면은, 어, 제가 의미 있는 곳으로 이제, 어, 성지순례 가이드도 할 수도 있고, 또 사역도 좀 일부 맛보고 현지 교회에 참여할 수도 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좀 더 장기적으로, 예를 들면 이제, 어, 관광비자로 와서 석, 석 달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뭔가 조금 사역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무거나 좋습니다. 지금 제가 베들레헴에서 어, 방과 후 공부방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랍 학생들, 초중고 학생들 대상으로 일주일에 두 번씩 어, 화요일과 목요일 날 우리 아랍 교사들 한 열 몇 명을 데리고 그들이 필요한 과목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스포츠를 포함해서. 그래서 뭐 일단 한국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면 됩니다. 한국말 해도 영어 못해도 되고요. 한국 좋기도 하고 뭐 탁구나 축구나 뭐 아무거나, 예, 뭐든지 한국 사람 주님을 사랑하고 어, 이제 아랍 민족 유대인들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예, 오시면은 어, 어, 훌륭한 의미 있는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 있으리라고 어, 생각합니다. 예. 예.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사실 가족하고 나가지 않고 혼자 나가 있기 때문에 여름에 칠, 팔, 구월 한 삼 개월 동안은 제가 한국에 들어와 있습니다. 한국에서 연락 주셔도 좋고, 만약에 어, 이스라엘이나 팔레스타인에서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제가 어, 지금 시월 하순에 어, 다시 어, 이스라엘로 팔레스타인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제 이메일과 연락번호를 남겨둘 테니까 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섬기고 싶은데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정규채 선교사님, 오늘 귀한 정보와 말씀 주셔서 어, 참 고맙습니다. 어, 이스라엘을 방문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랜 동안 이스라엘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우리 정 선교사님께 꼭 좀 연락하시고 좀 도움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규채 선교사님의 사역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